상대가 강하게 들거나 하체 중심이 뒤쪽에 있다고 판단될 때 사용하는 다리 기술이다. 앞으로 전진하여 상대 오른발이 자신의 두 발 사이에 오게 한 후 빗장을 걸어 오른쪽으로 강하게 차야 한다. 샅바를 강하게 들어당긴 후 오른쪽 어깨를 이용하여 왼쪽으로 제친다. 서로 어깨를 붙잡고 빗장을 건 후 왼쪽으로 제치는 게임이다. 반드시 오른 발등을 이용하여 빗장을 걸도록 하여야 한다.